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3월부터 먹기 좋은 금귤 종류 및 효능 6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낑깡이라고 불리죠. 껍질째 먹는 귀여운 금귤은 새콤하고 달콤하여 하나 둘씩 집어먹는 재미가 쏠쏠 기침, 감기에 좋은 금귤을 알아보겠습니다. 금귤, 부유묘령 작은 타원형의 열매로 선명한 노란색 또는 붉은색입니다. 반으로 갈랐을 때 씨가 적고 톡 쏘는 신맛이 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사재료 귤. 금귤은 귤보다 크기가 매우 작으며 껍질째 먹습니다. 보관법. 금귤이 잠길 정도의 물에 소금을 넣고 잘 섞어 1분에서 2분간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 금귤 표면의 농약은 제거되고 보름 정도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손질법. 껍질째 먹는 과일이므로 소금물에 씻어 농약을 제거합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일조량이 풍부하고 기온이 따뜻한 지역에서 잘 재배됩니다. 섭취 방법. 껍질째 먹는 것 외에 설탕에 절이거나 설탕을 넣고 끓인 것 또는 술에 넣어 만든 것 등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궁합 음식 정보. 쇠고기. 금귤에는 비타민C가 많아 단백질이 풍부한 쇠고기 요리에 함께 쓰이면 금상첨화입니다. 금귤의 효능. 첫 번째, 면역력 증진. 금귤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 갈락탄 등의 영양성분들이 면역세포 활성화를 통해 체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 특히 감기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두 번째, 혈관 건강. 금귤에 함유된 칼륨 등의 무기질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관 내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통해 혈관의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피로 회복. 풍부한 유기산과 비타민C 성분이 신진대사 활성과 혈액순환을 도와 기력을 회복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숙취 해소. 금귤은 알코올의 빠른 분해를 도와주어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풍부한 유기산 성분이 과음으로 생기는 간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금귤의 칼로리는 100g당 68칼로리 정도로 낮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C 등의 여러 비타민들과 무기질 성분들이 고루 함유되어 있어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풍부한 비타민C 성분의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의 잡티, 기미 등을 제거하여 탄력 있는 피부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금귤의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